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분열돼서는 안 됩니다. 천국 가는 날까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끝까지 온전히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부흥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에는 네 분파가 있었습니다. 바울파가 있었고 게바파가 있었고 그리고 아볼로파가 있었고 그리스도파가 있었어요. 이 네 파가 있었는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너희에게 분쟁이 없어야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바울이 말하였는지 살펴보므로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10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분쟁하는 것을 하지 말고 분쟁이 있지 않아야겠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 되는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같이 봅시다. 분쟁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 됩시다.
분쟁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 됩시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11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글로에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제 바울이 소식을 전해 있게 되었는데 고린도 교회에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분쟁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 분쟁이 일어난 것은 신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지도자를 따르냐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을 따른다, 또 다른 사람은 저 사람을 따른다 해가지고 네 파로 나뉘었던 것이죠. 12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그랬어요. 너희가 각각이라고 하는 말은 각자가 자기 입장을 취하였음을 시사하는 말로서 분쟁의 문제가 얼마나 넓게 확산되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문제는 신학적인 견해 차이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 몇몇 지도자들에 대한 지나친 충성심 또는 편파심 때문에 생긴 분열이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 분파를 넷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이 전부였는지 그 외에도 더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본문에 소개된 네 분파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2절에 나는 바울에게 그랬어요. 바울에게 속하였다 그 말이죠. 바울에게 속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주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기독교 신앙으로 개종한 자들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하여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주가 된 파가 바로 바울파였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였기 때문에 이방인 개종자들이 모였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여튼 그들은 바울을 너무 존경한 나머지 다른 지도자들을 배격하면서까지 바울의 사도적 권위를 변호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향한 바르지 못한 충성심을 배격하고 비난했습니다. 아무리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좋아도 다른 교회 목사님까지 우리가 무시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럴 필요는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 내에는 지도자에 따라서 서로 파가 나뉘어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 동네에도 바로 옆에 교회가 있고 또 옆 동네에도 교회가 있고 여러 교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들이 서로 하나가 돼야 되겠어요? 서로 나눠져야 되겠어요? 하나가 돼야죠. 우리 몽탄중앙교회가 최고야, 다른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교회는 각자가 서로를 인정해주고 배려해줄 줄 알아야지, 우리 교회만 최고고 다른 교회는 다 잘못됐어, 이건 잘못됐다는 말이에요. 지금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네 분파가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을 따르는 자들은 바울파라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나만을 따르니까 좋구만 그러지 않았다는 말이죠. 이건 잘못된 것이다. 우리는 하나 돼야지 나뉘어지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아볼로에게라는 표현이 나와요. 아볼로에게 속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 학자로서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였으며 웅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것 외에는 아볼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자료가 없습니다. 다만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라는 말로 보아서 그가 고린도 교회에서 상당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는 심었고 할 때 나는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은 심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아볼로는 뭐 했어요? 물을 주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 것은 바울이 전했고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에게 또 양육하는 사람은 누구였다? 아볼로였다라는 표현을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볼로의 풍부한 학식으로 인해서 지식층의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였을 것이고 그들은 곧 바울을 멀리하고 아볼로를 지도자로 세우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아볼로는 대립적이거나 조화를 이루지 못했다고 하는 증거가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 말이에요. 지도자들끼리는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지도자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자기가 따르는 지도자만 최고라고 여겼던 것이죠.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지 나눠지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문제 있는 교회들을 보면 보통 목사님파, 장로님파 이렇게 나뉘더라고요. 또 장로님들도 마음이 하나가 안 되면 어느 장로님파, 어느 장로님파 또 이렇게 나뉘기도 하더라고요. 그건 좋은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교회는 하나의 뭘 이뤄야 돼요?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몽탄중앙교회는 결코 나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돼요.
아멘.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지 이파 저파 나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12절에 보면 게바에게라는 표현이 나와요. 게바에게 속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게바는 바위라는 의미를 가진 아람어 게바의 음역으로 베드로의 아람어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뜻인데 바위를 뜻하는 아람어 게바를 음역해서 게바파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가 당시 고린도에 있었는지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게바파는 베드로에게 예루살렘에서 지도를 받은 유대인 신자들이 그의 권위를 배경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모여서 그를 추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이름을 헬라식으로 부르지 않고 아람어로 부른 사실이 잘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간의 언어가 있죠. 우리는 그걸 히브리어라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이제 그리스 지역에서 사용하는 언어를 헬라어라 이렇게 말을 하고요. 히브리어와 함께 잘 쓰인 게 아람어예요. 아람어. 아람어는 지금의 아랍 지역의 사람들이 쓰는 언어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어하고 아람어하고 이제 비슷한 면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리스 지역에서는 헬라어를 쓰기 때문에 헬라어와 아람어 또는 히브리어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베드로의 이름을 게바라 부름으로써, 아람어식으로 부름으로써 이들은 대부분 유대인들이었지 않겠는가 이렇게 여겨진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자기들을 게바파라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12절에 보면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라고 말씀이 나와요. 이제 또 무슨 파가 생긴 거예요? 그리스도파가 생겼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리스도파가 최고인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는 누굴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지칭하는 표현이잖아요. 그리스도파가 어떤 성격이었는지는 매우 알기 어렵습니다. 추측하건대 그리스도파는 위의 세 파 어느 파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의 교훈을 들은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서 만든 당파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파도 아니고 아볼로파도 아니고 또 게바파도 아닌 사람들이 모인 그 파를 그리스도파라 이렇게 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들은 자기들이야말로 그리스도 예수님께 속하였다고 자부심을 가진 사람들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진짜다. 우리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했을 것 같다 그 말이죠. 그러나 이러한 추측 역시 불확실하다. 왜냐하면 그러한 내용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한 곳은 그곳에 당파가 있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네 파로 나뉘어져 있었다. 이건 분명합니다. 바울은 그러한 당파를 만든 것을 책망하고 있어요. 왜 파를 만들었냐? 하나가 돼야지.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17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자신을 이방인의 선교사로 파송하신 이유는 이방인의 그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파송하셨다. 그런데 그 목적으로 예수님이 파송하셨지 세례 베풀라고 파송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직 복음을 전하라고 그리스도께서 보내셨다라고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제한적으로 세례를 베푼 이유는 새로 들어온 고린도 교인들이 겨우 교리 문답을 공부해야 할 단계밖에 되지 않은 것으로 여기고 아볼로에게 적당한 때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성례식을 거행하라고 맡겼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본 구절에서 바울은 그의 본질적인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주어진 사명은 세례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뭐였다? 복음 전하는 일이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6절부터 18절 내용을 보니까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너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명한 말 중에 일부입니다. 여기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라는 말은 유앙겔리조라는 단어인데 현재형으로 사용되어서 바울의 복음 전하는 행위가 계속적이며 다른 무엇보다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어에서 현재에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형으로 쓰였다는 말은 계속 되어진다는 의미가 있고 또 현재형이라고 하는 것은 강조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계속 되어져야 되는 일이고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어느 때는 전하고 어느 때는 안 전하고 그리고 어느 때까지는 전하고 그 외에는 전혀 안 전하고 그것이 아니라 복음을 어떻게 전하라고요? 계속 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은 어떠한 일이다? 중요한 일이다. 다 같이 봅시다. 복음을 계속 전하고 중요한 일인 줄로 알고 복음을 전합시다.
복음을 전합시다.
우리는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되고 복음 전하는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그 일에 더욱 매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이라고 17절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말의 지혜는 말의 명석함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말 잘한다고 복음이 잘 전해진 게 아니더라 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먼저 뭐가 준비되어야 되냐면 기도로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고 그 사람에게 찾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으로 무장되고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전도하러 나가야 돼요. 그런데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말만 잘하면 저 사람 믿겠지. 그런다고 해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된 게 아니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의 지혜는 말의 명석함을 말하고 있어요. 당시 고린도의 어떤 신자들은 인간의 지혜와 달변을 지나치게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도 잘하려면 뭐 잘해야 된다? 말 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무조건 말만 잘한다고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다. 말 잘 못해도 기도 많이 준비했고 말씀으로 무장됐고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전하러 갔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 크게 일어나는 거예요. 말 잘 못해도 기도 열심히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말 잘 못해도 말씀으로 무장하고 가시기 바라고, 말 잘 못해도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복음 전하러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는 말을 유식하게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다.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가 준비되어 있을 때에 영혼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헬라의 전형적인 사람들은 수사학과 철학 연구에 지나칠 정도로 몰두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직면하여 바울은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가 받은 사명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사실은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죠. 가말리엘 문하생이죠. 요즘으로 말하면 서울대학교 출신이다 이렇게 견주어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바리새파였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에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신은 뭐로 하지 않겠다? 말의 지혜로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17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말의 지혜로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누구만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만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는 다른 무엇보다도 누구를 전해야 된다? 예수를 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를 쏙 빼놓고 다른 것만 얘기하면 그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왜? 예수 없는 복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복음은 뭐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그러기에 우리는 십자가를 전하는 모습이 되고 예수님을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헛되다라는 표현은 이름과 형식만 남고 내용은 없어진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가 이름과 형식만 남고 내용은 없어지지 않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계속 전하여질 것을 말씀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따라서 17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무력해지거나 효력 없는 상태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십자가의 복음이 무력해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말이죠. 복음은 계속해서 강력하게 전하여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 바울이 설교하면서 십자가의 도 대신에 인간의 지혜나 인본적인 철학 따위로 대치하였다면 그의 설교는 무력하고 인간의 지혜에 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시 아테네, 성경은 아테네라고 되어 있는데 아테네는 철학이 아주 발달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또 다른 철학인가 하고 그들이 신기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철학적인 사변적인 것을 가지고 지식적인 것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되면 예수의 복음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약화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은 힘이 없는 설교가 된다. 힘이 없는 복음이 된다. 힘이 없는 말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같은 교회 내에서 서로 분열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네 파가 있어서 서로 분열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우리 고린도 교회의 분열의 모습은 어떤 지도자를 따르느냐에 따라서 나뉘어졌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일을 하더라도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따로따로 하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에 나가서 선교를 하는데 서로 선교사들끼리 서로 싸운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요? 서로 힘을 합쳐서 선교를 해도 될까 말까인데 서로 못 잡아먹어서 서로 흠집을 내고 서로 험담하고 그런다면 선교가 빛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빛이 안 나죠. 복음이 널리 널리 전해지려면 서로 협력해야 되는데 서로를 깎아내리고 그런 모습이 된다면 주님의 복음은 널리 전해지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그 선교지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겠어요? 선교사들 자기들끼리 싸움이 이렇게 되면 복음을 전해도 복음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너희들이나 사이좋게 잘 지내라. 그러지 않겠어요? 야, 너희들 복음 전하러 왔잖아. 그러면서 왜 너희들끼리 싸우냐? 그러지 않겠어요? 마찬가지로 교회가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싸운다면 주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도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코 분열되는 그러한 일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봅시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됩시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마음과 뜻을 하나로 하는 연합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이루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마음과 뜻을 하나로 하는 연합을 이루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는 하나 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고 하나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힘을 모으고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온전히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됩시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온전히 하나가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 내에서 분쟁이 없이 온전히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몽탄중앙교회는 하나의 공동체로서 끝까지 사랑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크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